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기존에 시간이 없어서 가보고 싶었던 지역인데 임장을 못 가봤거나 주변 동네 환경이 궁금하거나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보지 못했던, 가보고 싶었던 곳, 모델하우스도 괜찮고요. 지역이나 임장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대신 가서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상단의 번호로 문의나 제보 주시면 매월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증정해 드릴 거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천 중동에 위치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저희 내부에서 지금 안쪽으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우측에 보이는 곳이 일기 신도시의 아파트들, 단지 아파트가 되겠고요. 옆에 보이는 곳이 대장 아파트인 중동 힐스테이트 푸르지오가 되겠습니다. 그 옆에는 대학병원이 보여요. 여기가 이제 순천향병원, 뒤편으로는 백화점, 그리고 주변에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이제 잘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프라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현장은 입주금도 굉장히 적게 드는데요. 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현장이면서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자녀분이 어릴 때부터 클 때까지 안정적으로 생활하실 수 있는 공간도 되겠고요. 주변에 대학병원이나 백화점도 그리고 또 시장까지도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는 오늘 현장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은 십일 층 건물에 총 스물네 세대 규모로 되어 있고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전용 면적 육십칠 제곱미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안쪽으로 이동해서 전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베이 구조 보시면 되고요. 전실은 우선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총 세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거울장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게 되면 슬라이딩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제 오른쪽이죠. 보실 때는 왼쪽 편인데 들어오게 되면 우측편에 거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사 점 일 미터 폭의 넓은 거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 우물형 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우물형 천장은 기본 옵션 보시면 되고요. 제가 서 있는 쪽 소파 놓게 되면 오 인 소파 충분히 들어갈 만큼 널찍한 거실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지금 소파가 사 인 소파가 놓아져 있어요. 옆에 지금 스탠드나 아니면 식물들을 이렇게 놓아서 그렇지 오 인 소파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크기가 되겠습니다. 거실 바깥쪽으로는 지금 막힘이 전혀 없는 전망까지 보여지고 있는데요. 주변이 높은 건물이 없고 오 층, 삼 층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막힘이 전혀 없는 전망입니다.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측에 시장이 굉장히 가까이 위치해 있어서 장보기도 수월한 그런 위치 되겠습니다.
반대편으로 이동하게 되면 주방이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더더군다나 좋은 게 옵션이 모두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는 비스포크 냉장고도 제공이 되고요. 양문형 냉장고 기존에 가지고 계신 게 있다 그러면 두 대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크기가 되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지나서 싱크볼이 앞쪽에 거실 쪽 방면으로 놓아져 있고요. 옆에는 하단에 식기세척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인덕션과 히든 후드까지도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점 좋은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음식 놓거나 반찬 놓거나 하시더라도 여유 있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은 가장 안쪽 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거실이 two bay 구조고요. 반대편은 안방과 그리고 작은 방 한 개씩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요. 안방 같은 경우는 지금 삼 점 오 미터, 삼 점 오 미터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폭이 조금 더 좁게 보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활용도 좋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천장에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쪽 편에 지금 창문 쪽으로 보여지는 곳에 발코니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잔디를, 인조 잔디를 깔아놓고 이쪽 방향이 반대쪽도 그렇고 전부 다 트여 있는 방향, 전망이 되겠습니다. 붙박이장 옆에는 이제 화장대로 쓰실 수 있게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옆에는 안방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사이즈가 크진 않고요. 그래서 그냥 보조용 형태의 욕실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안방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했습니다. 크기는 이 점 구 미터에서 이 점 팔 미터 크기 보시면 되겠고요. 방이 창문이 조그맣게 하나가 나 있고, 그리고 베란다와 큰 창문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도 꽤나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방 크기만큼이나 이 점 구 미터 길이의 베란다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워시타워 설치하셔도 좋고요. 보일러가 일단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나 그 다음에 밑에 세면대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 다음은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전실과 가장 가까운 방향에 있는데요. 크기는 이 점 칠, 이 점 칠 미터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외부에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가 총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워시타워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오늘 현장은 풀 옵션이기 때문에 옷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입주금도 굉장히 저렴하다고 말씀드렸었죠.
발코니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 공간이, 수납 공간을 굉장히 활용하기가 좋은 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부천시 중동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 인프라가 이미 완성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녀분이 초등학교부터 커갈 때까지 계속 한 곳에서도 생활할 수 있는 주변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강조해드리고요. 입주금 부담이 지금 이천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 한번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현장 마음에 드셨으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 주시면 아무래도 보다 빠르게 안내해 드릴 수 있고요. 네, 오늘 보신 현장이 꼭 아니더라도 다른 지역이나 다른 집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간단하게 문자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